이 자식 보게 천한 노비 내가 일거리를 주기 위해 데리고 왔더니만 이제는 주인을 물려들어? 허허허. 아!
청기덕쿵 더더더 이형.
이거 지면 제가 바로 택배로다가 혹은 뭐 여기 앞에 가서 쏴드릴 겁니다.
아, 그러네. 네, 알겠습니다.
제가 이긴다면 3경기 남았고요.
자, 여기서 이제 저는 마무리 짓는 모습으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.
자, 갈게요.
바로 가시죠.
화이팅! 새끼야, 가다 보면 친구인 줄 알지? 오케이! 오케이! 아니, 나 고돌이 안 할게. 고돌이 없이 가위가위보!
고도를 안 한다 했다.
고돌이 안 해.
2점 낼 수 있는 건데 1점 냈네.
여기서 먹으면 되니까.
아, 잘 쳤는데?
아! 오케이. 이걸 어떻게 치지, 니가?
밀어치기 느낌으로 좀.
야, 이제는 노란 거 붙여놓는 게 아니라 일자코를 붙여놓는구나.
아니, 그걸 내가 어떻게 봐라.
야, 대단합니다.
얘 근데 이거 친다.
그렇지. 아이! 자, 고도리를 노리려면 <clears throat> 앞돌.
변절자 놈. 오, 지렸다. 오, 깔끔하다.
치치 치치.
깔끔해, 깔끔해. 어떻게 이렇게 늘었대?
어쩌면 내가 정말 잘 치게 된 거 아닐까?
오, 까비.
싹! 깨비! 죽지는 말고.
와.
여봐라 여봐라 여봐라. 신씨 집안이라 함은 내 옛날에 기억이 나오.
뭐 말을.
아, 봤다 내가 큐로.
고도리를 노린 거지 뭐.
아, 선물 싸주기 싫어요.
고도리를 손으로 쳐버리네.
아니 왜 잠시만요. 왜 작년에 내가 8만원짜리 드렸는데 왜 5만원짜리가 옵니까?
왜요? 나 더 비싼 거 했어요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나 배 주먹만 한 거 드렸어요.
저는 애플망고 2
애플망고 진짜 맛없었다니까요. 이 상놈 내가 사람 만들어놨더니 다시 상놈이 되려는구나. 뒤꿈치가 맛있다. 준비하고 있어. 입 벌려, 입 벌려.
써.
아.
우와! 개꿀. 개꿀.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어우, 이걸 노렸다고 하진 않겠지?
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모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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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함.
까비.
님 모함. 아, 어? 잠깐만.
오케이.
잘 운영만 한다면. 아!
셋.
오야.
아, 씨.
얘가 딱 가면 어떻게 칠까? Come get it, come get it.
싸. 오케이. 아.
아니야, 두 눈은 시퍼렇게 뜨고 봐.
이 정도면.
한 번 더.
아, 진짜 미친놈인가 봐. 맞아! 웃음이 날 거야, 지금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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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아.
웃음이 날 거야.
어?
호되게 혼나야지.
건드네?
건드렸다, 왜?
오케이. 이 차인데 어떻게 되나 보자.
건드렸다! 보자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친구인 줄 아네?
노래 가?
어? 고도리 강이래. 와, 재밌다. 너 진짜 재밌는 애구나. 야! 야야야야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뭘 기대하는 거야?
방생.
오. 아이, 뭐 100%.
쓱 늘었.
와, 이거 다이 바꿔서 모른다. 와, 이거 원래 딱 여긴데 여기가 딱 맞는 건데.
어!
얼씨구 길어지지.
아, 이게 왜 이렇게 되나고? 아!
길어지지.
자, 여러분 어떤 거 드셨어요? 얘기해보세요. 동태전, 새우전, 동그랑땡. 오케이.
야, 왜 이렇게 그러냐 진짜로? 총이 난다면 이야기는 아!
그냥 1득점씩만 하다 보면 먼저 도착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.
잘 쳤어. 박수 박수. 나는 장투야. 기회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냥. 이더리움 비트코인 시작한다.
이더리움. 오! 실력으로 치기 때문이지?
야, 역시 카카오 주주 다르다.
아, 진짜!
왜 카카오가 왜? <laughs> 왜 그러시오?
품위를 지켜줘.
<laughs>
이걸 이렇게 쳐버리고. 오, 잘.
고돌이.
좀이요.
아,
뭐야? 이러면
이거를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?
굳이 그렇게 칠 필요가 있어? 와우! 아, 미안하어.
이걸 노렸어?
노리지 않았어. 실력이 모자라게 도움이 될 줄이야.
3점 남았어.
에베.
그렇소. 자, 쇼타임 시작하겠소.
제발 좀 부탁 좀 드려. 방송이 지금 죽어가고 있어.
지금부터 그 말을 후회하지 마시오.
좌우슈하오. 그 조선시대 말투 옛날 말 중에 오소마 이런 거 말고 다른 게 없어? 이런 배워먹지 못한 녀석.
아,
톡걸기를 이용한 길치 아픈 수를 포함하지. 사양하고 치겠어.
오,
너무 잘 쳤어. 지금까지 못하는 척하느라 힘들었어.
사람들은 지금 내가 대충 친다고 생각하겠지. 근데 아니요. 당구라는 게 참 쉽소. 공을 두 개를 맞히면 되는 거 아니오.
이런 미천한 것, 이제 한 개를 뺐단 말했느냐? 니 지금 나랑 장난치는 것이냐?
당구라는 건 결코 어렵지 않소. 공 두 개를 따닥 맞히면 되는 것이오. 또 보여주겠소. 퉁 치면 되는 것이오.
호호.
또 보여주겠소. 길게 쳐놨소. 당구란 참 쉬운 것이오.
혹시 15개를 한 번에 뺄 수 있어?
보고 싶소. 왜 뒤로 갔지? 첩세계를 타며
천한 것.
천한 것
위기에 닥치니 날개를 펼치는구나. 그 모습이 꼭 공작새 한 마리와 같다.
준비했어. 공작새 한 마리 갔어. 아, 이거 편집할 때 보면 진짜 좆같겠다. 아, 왜 자꾸 뒤로 가는 거야? 쫑이 나면서 돌아.
아, 진짜 못 친다. 안 되겠다. 넌 빨리 끝내줄게 그냥.
아, 진짜 말투 때문이야. 말투 금지 이제.
천벌을 내릴 것이오니.
맞고! 그렇지! 한 번 더. 그대로 가. 아!
아.
그만 말아. 슬슬 쫄리기 시작할 거야.
어? 아니 진짜 개 못하네.
이걸 먹어도 하나를 더 쳐야 한다는 게 고역이요.
하지만 이제는 끝날 것만 같소이다. 편안하게 해드리리.
해드리리? 오, 까비.
몇 갑절, 몇 백절도 소중하오.
아, 또 쫑이야?
이거는 왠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소.
아니 이미 왕인데 왕이 될 상이라니.
오! 오!
나는 이미 왕인데 왕이 될 상이라니. 내가 이미 왕인데.
전하! 호구 한번 맞춰보겠습니다, 전하.
내 특별하게 5점씩 드리리다.
전하! 아래어깨 황송하오나 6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, 전하?
내 6점을 감사하도록 하겠느니라.
감사합니다, 전하.
내 특별히 주는 기회이니 이 기회를 잘 살려보도록 하거라.
여기서 들어가면은
꺼지길 바라는구나.
오케이.
내 오늘 아침 밥상에 콩나물이 나왔다.
전하!
이게 웬 말인데냐?
어쩐지 트름 냄새가 존나게 심하셨사옵니다, 전하.
다음엔 고기 반찬을 올려놓아야 할 것이야.
생각해보니까 친구인 줄 아네. 받아주니까.
자, 드디어 1대1이 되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한 경기까지 끌고 가려는 저의 이 뻔한 속셈. 근데 쫄리기 시작하는 이 내 마음.
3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
오케이. 한 경기에서 누가 이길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은 예측
내가 왕인데? 내가 왕인데 왕이 될 상이라니.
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, 제발.
1930년.